미국 그랑프리에서 원투 피니시를 기록한 덕분에 페라리는 시즌 후반 컨스트럭터 챔피언십 선두 경쟁에 뛰어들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멕시코 그랑프리에서 페라리는 주말 시작부터 좋은 페이스를 보여주며 차의 밸런스 문제를 완전히 해결한 듯 보였습니다. 페라리는 직선 구간에서 가장 빨랐고 저속 코너에서도 가장 빨랐습니다. 고속 코너에서는 맥라렌보다 뒤처지는 페이스를 기록했지만 전체적인 롱 런 페이스도 페라리가 맥라렌보다는 앞서 있었습니다. qualifying에서 카를로스 사인즈가 자신의 커리어 6번째 폴포지션을 차지했고 샤를은 자신의 장기인 qualifying에서 그립을 잡지 못하며 4번 그리드로 밀렸지만 페라리는 이번 그랑프리에서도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었습니다. 사인즈가 메인 레이스 시작과 동시에 2번 그리드의 맥스 베르스타펜에게 추월당했지만 혼란스러웠던 세이프티카 상황 이후 압도적인 직선 구간 페이스로 사인즈가 손쉽게 베르스타펜을 추월하며 여유있게 선두를 지켜 자신의 커리어 네 번째 그랑프리 우승을 차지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메인 레이스에서 부진했던 레드불과 맥스 베르스타펜, 미국 그랑프리에 이어 다시 한번 베르스타펜과 치열한 wheel to wheel 레이스를 하다가 빈틈을 내준 맥라렌의 랜도 노리스를 제치고 샤를이 2등까지 올라왔지만 안타깝게도 레이스 후반 노리스의 하드타이어 페이스와 브레이크 온도 관리에 실패해 샤를이 미끄러지며 3등으로 checker flag를 받았습니다. 페라리는 레이스 막판 4등인 해밀턴과 30초 이상 벌어진 것을 이용해 샤를을 pit시켜 fastest lap 포인트에 도전했고 샤를은 자신의 장기인 short run 페이스를 유감없이 보여주며 fastest lap 포인트마저 획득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레이스 후반 하드타이어 페이스가 굉장히 좋았던 노리스는 2등을, 메르세데스는 레이스 내내 teammate 간 치열한 wheel to wheel battle을 하며 순위 경쟁을 했지만 루이스 해밀턴이 4등, 조지 러셀이 5등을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무려 20초 페널티를 받은 베르스타펜이 6등을 기록했고 하스의 케빈 마그누센이 7등, 니코 휠켄베르크가 9등을 차지하며 더블 포인트 획득과 함께 하스는 5 그랑프리 연속 포인트를 획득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qualifying에서의 실수로 lap time이 삭제되며 17번 그리드로 밀려난 맥라렌의 오스카 피아스트리가 8등으로 포인트를 획득했고 알핀의 피에르 가슬리가 10등으로 마지막 한 점을 챙겨갔습니다. 오늘도 전체적인 레이스 리뷰가 아닌 흥미로웠던 뒷이야기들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미국 그랑프리에서 가장 화제가 되었던 베르스타펜과 노리스의 wheel to wheel battle 상황에서 몇몇 드라이버들은 왜 노리스만 페널티를 받았고 다른 드라이버를 의도적으로 track limit 밖으로 밀어낸 베르스타펜은 페널티를 받지 않았는지에 대한 설명을 FIA에게 요구했습니다. 그리고 qualifying 전 금요일날 FIA는 드라이버들과의 미팅을 통해 스튜어드들의 결정을 설명하려 했습니다. FIA는 베르스타펜이 수비를 하는 입장이었기에 추월 가이드라인이 이에 맞게 적용된 것이라고 설명했지만 맥라렌은 이미 직선 구간 braking point 전에 노리스가 앞서 있었기에 노리스가 수비하는 입장이었다고 주장하며 스튜어드들의 결정을 다시 한번 리뷰해달라는 정식 항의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와 무관하게 몇몇 드라이버들은 왜 안쪽 라인에 있는 드라이버가 apex를 진입하는 당시 바깥에서 추월을 시도하는 드라이버보다 앞서 있기 위해 코너를 안정적으로 돌 수 없는 걸 알면서도 무리해서 overspeed로 진입하는 걸 제재하지 않는지에 대한 불만을 표시했습니다.
이에 대해 해밀턴은 추월에 대한 가이드라인은 늘 애매했기에 확실히 수정을 해야 한다. 스튜어드가 누군지에 따라 판결도 바뀌기 때문에 일관성이 전혀 없다. F1을 위해서라도 발전해야 하는 부분이다. 베르스타펜과 wheel to wheel을 하며 여러 번 느꼈던 부분이다. 안쪽으로 무리해서 진입해 트랙 바깥으로 밀리면서까지 순위를 지키는 건 옳지 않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이에 대해 베르스타펜은 내가 레이싱하는 방식을 바꿀 생각은 없다. 규정과 가이드라인은 완벽하지 않고 아무리 노력해도 완벽해질 수 없다. 문제는 미국 서킷의 레이아웃이다. 너무나도 쉽게 아무 문제없이 track limit 바깥으로 빠질 수 있는 runoff가 설계되어 있다. 만약 12번 코너의 바깥쪽에 자갈밭이 있었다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다. 바깥쪽에 있는 차는 무리해서 늦게 브레이크를 밟고 추월을 시도하지 않을 것이고 안쪽 라인에서도 똑같을 것이다. 오스트리아처럼 자갈밭을 설치하면 해결될 문제다라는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지난 시즌 자신의 홈 그랑프리에서 첫 번째 랩 첫 번째 코너에서의 사고로 retire했던 레드불의 세르히오 페레즈는 이번 시즌 자신의 폼이 최악이었다는 걸 인정했고 홈 그랑프리에서의 반등을 기대한다는 말을 했습니다. 그랑프리를 앞두고 페레즈는 최악의 시즌을 보내고 있다는 건 나도 알고 있다. 시작은 좋았지만 정말 힘든 시즌이었다. 단 한 번의 좋은 그랑프리 결과로 이번 시즌에 대한 내 자신의 평가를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기에 이번 그랑프리에서 최선을 다할 것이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페레즈는 qualifying에서 다시 한번 Q1 탈락을 하며 이번 시즌 무려 5번째 Q1 탈락을 기록했습니다. qualifying이 끝나고 페레즈는 브레이크 문제가 심하다는 말을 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 페레즈는 공격적으로 브레이킹을 하려고 할 때마다 타이어에 너무 많은 힘이 전달되어 차를 제어할 수가 없다. 지난 3번의 그랑프리 동안 같은 문제가 우리의 발목을 잡았고 브레이킹을 계속해서 조정할 수밖에 없었다. 데이터로도 이 문제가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지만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었다. 대부분 직선 구간에서 생기는 문제고 난 차를 원하는 대로 멈출 수가 없기에 차는 계속 미끄러지고 그립이 낮은 이런 서킷에서는 이 문제가 주행을 더 힘들게 만든다라는 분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메인 레이스에서 페레즈는 포메이션 랩이 끝나고 18번 그리드에 정렬하면서 그리드 박스 선을 넘어 차를 너무 앞으로 정차시켰고 시작과 동시에 부정출발 페널티를 받았습니다. 혼란스러웠던 첫 번째 랩 1번 코너 사고 상황에서 페레즈는 침착하게 13등까지 5계단이나 순위를 올렸지만 19번째 랩 4번 코너에서 무리하게 앞서가는 비자 캐시앱 RB의 리암 로슨을 추월하려 안쪽으로 파고들었고 이어지는 5번 코너에서 switchback을 시도한 로슨과 부딪히며 sidepod와 floor damage를 떠안은 채 힘든 레이스를 이어갔습니다. 결국 페레즈는 포인트권에서 멀어졌고 레이스 막판 페라리와의 컨스트럭터 챔피언십 경쟁을 의식해 fastest lap 포인트를 뺏어오기 위해 pit in에 소프트 타이어로 교체했지만 샤를의 lap time을 넘지 못하며 fastest lap을 기록하는데도 실패하며 17등으로 자신의 홈 그랑프리를 마무리했습니다.
레이스가 끝나고 페레즈는 4번 코너에서 로슨을 추월하는 데 성공했지만 로슨은 트랙 바깥으로 밀린 다음 위험하게 바로 치고 들어왔다. 만약 순위를 포기했다면 사고가 날 이유도 없었을 것이다. 다행히 내가 로슨의 위치를 파악했기에 더 큰 사고로 이어지지 않았다. 소득이 없는 싸움이었고 우리 둘 다 레이스를 망쳤다. 이런 주행을 했음에도 로슨은 페널티를 받지 않았다. 지난주에는 알론소와 콜라핀토와도 비슷한 상황이 있었고 그는 자신의 잘못이 전혀 없다고 생각할 것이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로슨과의 관계가 어떤지에 대한 질문에 페레즈는 로슨과는 아무런 접점이 없다. 그가 F1에 데뷔하는 과정으로 미뤄보았을 때 로슨은 조금 더 겸손해질 필요가 있다. 챔피언십을 두 번이나 우승한 드라이버가 그의 주행에 문제가 있다고 말했을 때 로슨은 알론소의 말을 무시했다. 물론 데뷔 직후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보고 싶어 파이팅이 넘치는 건 이해하지만 동시에 다른 드라이버를 존중할 줄도 알아야 한다. 그가 좋은 드라이버라고 생각하지만 그는 조금 더 배워야 한다라는 자신의 생각을 전했습니다. 한편 10번째 랩 4번과 7번 코너에서 노리스를 track limit 바깥으로 밀어내며 추월을 한 베르스타펜은 10초 페널티를 두 번 받으며 유일한 pit stop에서 20초를 정차해 있어야 했고 podium에서 멀어졌습니다. 하지만 베르스타펜은 침착하게 15등에서 서서히 순위를 올리며 6등으로 레이스를 완주했지만 앞서가는 메르세데스 두 대와의 거리는 좁힐 수가 없었고 뒤에서 추격해오는 마그누센과 피아스트리와의 거리는 벌릴 수가 없었습니다. 레이스가 끝나고 베르스타펜은 20초 페널티는 좀 과하긴 하지만 이에 대해 불평불만을 늘어놓을 생각은 없고 페널티에 대한 내 의견을 공개할 생각도 없다. 가장 큰 문제는 오늘 우리의 페이스는 최악이었고 미디움과 하드 타이어와 셋업이 전혀 맞지 않았다는 것이다. 4번 코너는 페널티가 나오기 조금 애매했지만 7번은 나올만 했다. 하지만 그건 내 문제가 아니고 우리의 페이스가 나를 그런 상황으로 몰아넣는다는 게 문제라고 생각한다. 노리스와는 부딪히지 않았기에 그냥 치열한 wheel to wheel 레이스였다. 하지만 각자의 의견은 다를 수가 있다. 지난주에는 이런 주행이 괜찮았지만 오늘은 20초 페널티로 이어졌다. 이 결정으로 크게 달라지는 건 없다. 아직도 드라이버 챔피언십에서 47점을 앞서 있기에 조금만 더 페이스를 찾으면 된다라는 인터뷰를 했습니다. 이에 대해 노리스는 충분히 예상하고 있었던 일이었다. 베르스타펜은 드라이버로서 존중하기에 이런 일을 예상하고 싶지는 않지만 준비가 되어 있었다. 내가 생각하는 깨끗한 레이스는 아니었지만 사고를 피했고 아주 좋은 결과를 얻은 레이스였다. 레이스 초반에는 사고를 피하는 것에만 집중하고 있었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폴포지션에서 출발해 첫 번째 랩, 첫 번째 코너에서 베르스타펜에게 추월당했지만 세이프티카가 끝나고 그 다음 랩에 1번 코너에서 베르스타펜을 추월하며 선두를 탈환한 사인즈는 그 이후 선두를 끝까지 유지하며 여유있게 자신의 커리어 네 번째 그랑프리 우승을 기록할 수 있었습니다. 레이스가 끝나고 사인즈는 페라리를 떠나기 전 최소한 한 번은 더 그랑프리를 우승하고 싶었다. 그리고 이쯤 되면 난 충분히 우승할 자격이 있다고도 생각했다. 그동안 꽤 좋은 레이스들을 기록하고 있었기에 한 번 더 우승하고 싶었다. 그리고 가족들이 모두 보러 와준 멕시코에서 우승해 더 의미가 있다. 여기는 물론 페레즈의 홈 그랑프리이긴 하지만 페레즈 다음으로 내가 가장 많은 응원을 받고 있다고 느꼈다.
그동안 엄마가 직관하러 온 레이스에서 우승한 적이 없었기에 이번에는 꼭 엄마가 보는 앞에서 우승을 해야겠다고 마음먹었고 가장 친한 친구들, 아빠도 와줬기에 우승을 위해 최대한 노력할 것이라 다짐했다라는 인터뷰를 했습니다. 2001년 3월 4일 호주 그랑프리에서 처음으로 F1에 데뷔한 페르난도 알론소는 2024년 10월 27일 멕시코에서 자신의 커리어 400번째 그랑프리에 참가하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23년간 22번의 폴포지션, 32번의 그랑프리 우승, 106번의 podium, 그리고 2300점이 넘는 챔피언십 포인트를 기록한 알론소는 애스턴 마틴과 재계약에 성공해 2026 시즌까지 F1에 남아있을 예정입니다. 하지만 알론소는 안타깝게도 멕시코 그랑프리 16번째 랩에 브레이크 과열 문제로 retire했습니다. 멕시코 그랑프리를 앞두고 레드불의 크리스천 호너는 2025 시즌 알론소를 레드불 시트에 앉히려고 미팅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2007년부터 3번이나 알론소를 영입하려고 했지만 실패했다는 말도 추가했습니다. 2007년 알론소가 맥라렌을 떠날 때 뉴이와 함께 런던 히스로 공항에서 알론소를 설득했지만 실패했고 2008 시즌 벨기에 그랑프리가 끝나고 스파 공항 주차장에서 뉴이가 알론소를 다시 한번 설득했지만 또 실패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시즌 초 페레즈의 재계약이 확정되지 않았고 어수선한 팀 분위기 때문에 베르스타펜이 팀을 떠날 수도 있다는 루머가 돌 때 호너는 알론소와 그의 매니저 플라비오 브리아토레와 만나 미팅을 했습니다. 알론소에 대해 호너는 알론소가 월드 챔피언십을 두 번밖에 우승하지 못했다는 게 말도 안 된다. 그는 더 많은 챔피언십을 우승했어야 한다. 페레즈의 재계약이 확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베테랑인 알론소는 자신의 가치를 드라이버 마켓에서 알아보고 싶어했기에 우리와 만나고 싶어했다. 아직도 알론소의 몸 상태는 환상적이고 숫자는 나이에 불과하다는 걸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다. 아직도 충분히 경쟁력 있는 드라이버이기에 그에게 맞는 차만 주어진다면 충분히 상위권에서 우승 경쟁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다라는 평가를 했습니다. 페라리의 상승세가 심상치 않은 가운데 F1 시즌은 F1의 또 다른 클래식 서킷인 인터라고스로 이어집니다. 시즌 막판 갑자기 힘이 빠진 맥라렌과 레드불은 페라리의 상승세를 막을 수 있을지, 업그레이드 패키지가 의미 있는 성능 향상으로 이어지지 못한 메르세데스는 해밀턴과의 얼마 남지 않은 동행에서 다시 한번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을지, 그리고 하스의 상승세는 어디까지 이어질지 지켜보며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